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 습관 5가지. 부자는 타고나는 걸까, 만들어지는 걸까? 부자는 부모가 부자인 사람들만 될 수 있는 거 아냐? 나는 집이 가난해서 성공하기 어려울 거야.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본 적 있나요? 어릴 때부터 돈 걱정을 하면서 자란 사람이라면 부자가 되는 게 불가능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이 부자가 아니었고 주변에 성공한 사람이 없었고 늘 빠듯한 생활을 해야 했던 사람이라면 나는 애초부터 부자가 될 운명이 아닌가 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부자들 중 70% 이상이 가난한 환경에서 시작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부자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즉, 우리가 지금 가진 조건이 어떻든 간에 부자가 될 수 있는 습관을 실천한다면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부자가 된 사람들의 5가지 공통 습관을 알아보고 실제로 이 습관을 실천해서 성공한 3명의 사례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부자가 되려면 반드시 가져야 할 5가지 습관. 1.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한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부자가 된 사람들은 나는 무조건 부자가 될 거야 라고 결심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어렵잖아. 반면 부자가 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될 거야. 지금 가진 게 없어도 방법을 찾을 거야. 돈을 모으고 투자하고 공부할 거야. 생각이 바뀌어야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야 결과가 바뀝니다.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단계는 나는 무조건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믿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2. 돈을 다르게 쓴다. 부자가 된 사람들은 돈을 쓸 때 단순히 소비하는 게 아니라 돈이 돈을 벌게 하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가난한 사람, 월급 받으면 바로 소비, 외식, 명품, 유흥. 부자, 월급 받으면 먼저 투자 주식, 부동산, 사업. 돈을 쓸 때마다 이게 나에게 돈을 벌어줄 수 있는가? 를 고민하세요. 부자들은 소비할 때도 전략적입니다. 명품을 사더라도 중고 가치가 높은 것을 사서 나중에 되팔거나 여행을 가더라도 투자할 부동산이 있는 지역을 선택해 답사 겸 다녀오고 취미를 하더라도 유튜브나 블로그로 공유하며 수익을 창출합니다. 결국 부자들은 소비조차도 자산으로 만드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3. 평생 배우고 성장한다. 돈을 벌고 싶다면 먼저 내가 성장해야 한다. 부자들은 대부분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독서를 하고 강의를 듣고 돈을 번 사람들의 경험을 배우고 성공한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새로운 기회를 찾죠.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배우기를 멈춥니다. 난 원래 머리가 안 좋아. 책 읽을 시간이 어디 있어? 어차피 해봐야 안 될 거야. 하지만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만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4. 빚과 투자를 구분한다. 가난한 사람들은 빚을 무조건 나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빚을 투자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나쁜 빚, 카드 할부, 고급차, 명품 쇼핑. 좋은 빚, 부동산 투자, 자기 개발, 사업 투자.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을 빌려서라도 자산을 만들어라. 예를 들어 부동산을 살 때 대출을 활용하고 배당주를 매입해 장기적으로 배당금을 받고 사업을 시작할 때 초기 자본을 적극적으로 마련합니다. 부자는 단순히 돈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돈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가 중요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5. 다중소득 구조를 만든다. 월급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부자들은 반드시 여러 개의 수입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업 외에 블로그, 유튜브, 전자책 판매, 부동산 임대, 배당주 투자, 온라인 강의 등. 가난한 사람들은 월급에만 의존하지만 부자들은 다양한 소득원을 만들어갑니다. 사례 1. 월급 200만 원에서 10억 만든 김민수 씨. 김민수 씨는 20대 후반까지 월급 200만 원을 받으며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30세가 되던 해 이대로 살면 평생 돈 걱정을 하겠구나 깨닫고 결심했죠. 월급의 50%를 무조건 투자하기 시작했고 주식과 ETF에 꾸준히 돈을 넣었고 5년 후엔 부동산에도 투자했습니다. 그 결과 10년 후 그는 월급 없이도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현재는 자산 10억 원 이상을 가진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사례 2. 가난한 가정에서 자란 이선영 씨, 5년 만에 경제적 자유 달성. 이선영 씨는 어릴 때부터 돈이 없어서 안 되라는 말을 듣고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가난은 대물림되지 않아야 한다라고 생각했고 퇴근 후 시간을 활용해 부업 블로그, 전자책, 유튜브 시작. 월급의 30%를 모아 배당주와 부동산에 투자. 5년 만에 월급보다 많은 부업 수익 창출. 현재 그녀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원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결론, 가난한 환경이 아니라 가난한 습관이 문제다. 부자는 만들어지는 것이다. 작은 습관을 바꾸면 누구든 부자가 될 수 있다. 당신도 가난을 벗어나고 싶다면 오늘부터 부자의 습관을 실천하세요.